안녕하세요. 아빠로 가는 다리 동석입니다. 아빠의 중저음 목소리가 아기에게 더 잘 전달된다는 얘기 이미 많이 들으셨죠? 오늘은 아빠만 할 수 있는 아빠 태교, 아빠 태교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. 아빠 태교는 이제 더 이상 낯선 단어가 아닙니다. 한 번도 태교에 대해선 생각도 해본 적이 없는 저도 한두 번쯤은 들어본 말이니까 매스컴 같은 데서 어지간히 많이 나온 것 같네요. 이번에 태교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알게 된 재미있는 사실이 몇 가지 있는데요. 임신한 지 삼 개월, 즉 십이 주 정도면 아기가 귀 모양이 갖춰진다 그래요. 아, 이게 임신 한 삼, 사 개월까지 임신 사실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도 많다고 했는데 귀가 달려있다니 깜짝 놀랐어요. 그 후로 달팽이관이 생기는데 이 달팽이관이 아직 뇌랑 연결이 안 돼가지고 듣지는 못한다 그래요. 무슨 자동차 만드는 과정 같네요. 부품 만들고 라인 만들고. 그런데 이십 주 이후로는 청각신경망이 완성되면서 아기도 들을 수 있다 그래요. 이십 주면 한 오 개월, 사 개월 뭐 이쯤인가요? 아, 참으로 놀랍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똑똑한 아기를 위한 아빠 태교, 제가 공부한 것들을 말씀드릴게요. 아빠 목소리는 삼백 헤르츠 이하의 중저음으로 양수, 즉 물속에 있는 아기에게 엄마 목소리보다도 더 잘 전달된다고 해요. 이 진짠가? 그러니까 물풍선 실험을 준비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물풍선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 물풍선 사이에다가 요 제 마이크, 자, 들어갑니다. 쏙! 이렇게 뱃속 엄마 양수 이렇게 높은 목소리, 낮은 목소리, 높은 목소리, 낮은 목소리.
둥순아 엄마야.
둥순아 아빠야. 아빠, 엄마, 아빠, 엄마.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됐어. 와, 진짜네요. 좀 더 확실하게 준비하는 게 맞겠어요. 아빠 태교. 제가 겁나 자상하고 완전 사랑스러운 아빠가 되기 위해서 준비한 태교 도서 세 가지는 똑똑한 아이 낳는 아빠 태교 동화, 하루 오 분 아빠 목소리, 태교가 즐겁다. 이게 컬투 김태균 씨 같은 책이래요. 똑똑한 동화는 접하기가 쉬운 동화가 많이 수록되어 있어서 이야기 떨어질 걱정이 없어갖고 좋았는데요. 동화 내용이 전반적으로 뭐 어디서 좀 들어본 것 같달까? 약간 식상한 느낌이 있는 건 아쉬웠고요. 재미있는 컬투 선생님의 태교가 즐겁다 역시 아주 이게 재밌는 내용들이 많아서 좋았어요. 아내의 임신 소식을 들은 날부터 적어온 태교 다이어리, 이 태교 일기를 정리해 놓은 내용인데요. 중간중간 좋은 아빠 되기 플러스 뭐 좋은 남편 되기 꿀팁까지 있어가지고 이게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고 공감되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갖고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전문가 선생님이 직접 감수를 봐주셨다고 하니까 내용 중에 나오는 의학 상식이나 육아 상식 같은 것들도 아마 음, 검증이 된 내용이겠죠? 십구 세까지 인쇄 나온 거 보면 꽤 팔린 책인가 봐요. 개인적으로 하루 오 분 아빠 목소리 이 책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. 기본적으로 수록된 동화의 내용이 재미있고요. 아빠용, 읽어주기용, 아가용, 아빠용, 아가용 이렇게 풀 버전, 숏 버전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아빠가 먼저 풀 버전으로 내용을 이해하고 캐릭터나 상황의 맛을 살려서 읽어줄 수 있도록, 그리고 아기한테 읽어주는 숏 버전은 얘기가 너무 길고 지루하지 않도록 축약한 버전이 하나 더 있는 셈이죠. 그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사실은 몇몇 친구들한테 읽어주는 연습을 해봤어요. 부끄럽긴 했는데 이게 생각만큼 설렁설렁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성대모사 막 흉내내기 이런, 혹은 막 연기 막 이런 걸 해야 되는데 하, 이게 엄청 부끄러운 거 말고도 각각의 캐릭터마다 목소리나 어떤 습관 이런 것들을 좀 달리해야 듣는 사람이 재밌을 테니까 일단 동화가 재밌어야 읽는 사람도 술술 읽힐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빠가 아기 뱃속에 태아일 때 아기를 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역시 엄마를 열받지 않게 하는 것, 이건 뭐 따로 말 안 해도 알아서들 잘 하시겠죠. 다음으로 뭐 태담, 태교 다이어리, 산모 마사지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. 태담은 애기도 이 애기 나름대로의 뱃속에서 일정이 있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 때나 막 하는 것보다 애기 일정에 맞춰서 저녁 여덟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바깥 소리에 가장 귀를 기울일 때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그때가 애기가 청각을 막 한참 쓸 때고 밖에 상황을 막 궁금해 할 때고 이때라 가지고 그때 하면 효과 최고, 제일 좋다고 합니다. 그때를 포함해서 시도 때도 없이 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? 뭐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은 이거 검증된 게 아니에요. 이게 여러분도 조용한 방에서 혼자 누워서 잘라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임신 안 한 배도 막 시끄럽잖아요. 막 꾸룩꾸룩 소리 나고 임신 안 한 배가. 근데 막상 진짜 임신한 배는 얼마나 시끄럽겠어요. 뱃속에 막 양수 흐르고 막 애기들은 근데 이십사 시간 그런 소리를 계속 듣는 거잖아요. 태담은 아기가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엄마가 스트레스 안 받는 환경이 곧 아기가 가장 스트레스 안 받는 환경. 네, 알겠고요. 그러니까 엄마를 최대한 스트레스 안 받게 항상. 뭐 엄마가 스트레스 받지 않고 편안하고 조용한, 그러니까 안정된 안방 침대에서 스탠드만 살짝 켜놓은 뭐 그런 상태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런 환경에서 나긋나긋 조용하게 이렇게 천천히 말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연습을 해보자면, 아, 안녕 뚱순아, 난 네 아빠야. 나는 오늘 매우 열심히 일했어. 힘들게 일하는 동안 뚱순이가 계속 생각났어. 그랬더니 힘든 줄도 모르고 지나갔어. 뭐 이런 내용. 네, 아주 부끄럽습니다. 아주 어색합니다. 네. 아직 얼굴도 못 본 사이고 얘 취향도 잘 모르고 하니까 이게 쉽지는 않은데 노력을 많이 해서, 아참, 아까 말씀드렸던 태교 다이어리랑 산모 마사지는 제가 조금 더 공부해가지고 다음 시간에 같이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오늘 공부 너무 재미있었고요. 언제나 설레고 또 두렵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동석이었습니다.